안녕하세요. 옥경부인입니다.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댓글을 통해서 조금 살에 관련돼서 조금 설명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해서, 오늘은 제가 이제 제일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측은하고 그런 참 고독하고 그런 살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봤더니, 저는 그래도 인동살이 가장 조금 측은한 그런 살인 것 같아요. 살 중에. 인동살 뭐 익히들 들으셔서 알겠지만 좋지 못한 살이에요. 그래서 일단은 인동살의 기본은 전생에도 만약에 김씨예요. 그 사람이 그러면 전생에도 김씨였는데 이제 큰 죄를 진 거예요. 뭐 나라를 빨아먹었든 아니면 많은 살생, 그래서 용서받기 힘들 정도의 그런 죄들을 많이 져서 다시 이제 위에 끌려갔을 때 너는 이놈 다시 김가로 태어나거라. 그래서 너의 업장을 다 닦고 오니라. 이런 명이 떨어져서 다시 김씨로 태어나는 살이에요. 그래서 그 태어나는 날은 나이 상관없고 띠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월이 상관이 없는 거예요. 날짜에서 음력으로 1, 3, 8일생들 중복이에요. 11, 13, 18, 21, 23, 28일생. 그래서 이런 분들이 다 인동살에 해당이 되고요. 그리고 인동살과 인동살끼리는 혼인을 안 하는 게 맞아요. 그래서 궁합을 꼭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도 그러니까 내가 전생에 업장이 많아서 인동살로 태어나서 이 사람들끼리 서로 만나서 업장을 소멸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얼마나 부딪힘이 많겠냐고요. 그래서 이 인동살끼리 혼인을 하면 조금 자손에게도 문제가 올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만약에 궁합을 보러 오신다면 두 분이 인동살이라 그러면 그냥 혼인을 좀 추천하지 않아요. 그렇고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인동살과는 좀 다르지만 5일생들 이런 분들은 제가 이제 뭐 저도 뭐 선생님한테 듣고 이런 게 아니라서 혼자 이제 제가 또 점상에서 할머니께서 점상에서 이제 말씀을 하시고 이래서 이제 또 알게 된 부분인 건데, 각 달에 5일생들, 그러니까 1, 3, 5, 8일이 되는 거죠, 사실은. 이 5일생들은 뭐 전생에 뭐 김씨였고 이거하고 상관이 없이 하늘에서 머물다가 뭐 사람이 아니었겠죠, 전생에 어떤 죄를 짓겠죠. 무슨 뭐 그래서 조금 다시 이렇게 환생을 해서 업장을 닦는 이런 경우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제 의견입니다. 그래서 5일생, 매달 5일생 또한 좀 팔자들이 기구하다. 그래서 보통 이제 일들을, 그러니까 제 인생은 없어요, 사실. 그래서 굉장히 고독하고 일단 부모 덕이 없고 뭐 형제 일친의 덕, 자식복, 뭐 반려자의 복이 없습니다. 그래서 막 두 번씩 세 번씩 결혼하라는 수고, 좀 내가 고독하게 내 삶은 좀 뒤로 한 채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해야 하고, 그러니까 저 같은 사주, 뭐 목사님, 스님, 뭐 신부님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신령, 신에 관련된 일을 할 확률이 높고요. 이게 안 되면 뭐 사람들 뭐 고치고 살리고 하는 의사도 되고요. 뭐 법조, 판사 뭐 이런 부분도 되겠어요. 그리고 이제 아무리 안 돼도 뭐 나쁜 놈들 잡으러 다니는 경찰이나 뭐 형사나 이렇게도 팔자땜 업장소멸이 좀 될 수 있다. 이렇게 저는 느끼고 있는데, 이 인동초는 그러니까 인동살은 어떻게 해서 유래가 된 거냐면 인동초와 같은 삶을 산다. 그래서 이게 꼭 이렇게 풀 같은 거예요. 풀 종류인데 엄동설안에 그 겨울에 추운데 눈보라가 몰아쳐도 이렇게 시들고 안 죽습니다. 다시금 일어나요. 그리고 또 눈보라가 치면 또 시들어요. 절대 안 죽죠? 또 다시 일어나요. 그래서 인동초와 같은 삶을 일생을 산다. 그래서 그래요. 그래서 인동살이라고 우리가 표현이 돼 왔던 것 같고, 그래서 인동살이 있는 친구들은 일단 좀 단명사주에, 그리고 이제 사주 자체가 너무 고독하고, 그리고 뭐 좀 자주 아프다든가 뭐 사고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려서 우리 옛날에 왜 전설의 고향 보면 그 스님들이 뭐 어떤 아이를 지나가면서 이 자손은 스님이나 무녀한테 수양자손으로 팔아주시오 뭐 이런 거 어릴 때 나온 거 있죠. 기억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내가 나눴어도 좀 내 자식으로 내 배 아파 나눴어도 키워가기가 굉장히 힘든 자손이다. 그래서 조금 이제 무녀한테 아니면 스님한테도 뭐 예전에 그랬다 하지만 무녀한테 팔아서 수양자손으로 넘겨서 무녀가 평생을 그 자손을 빌어주고 가죠. 참고로 이제 제 아들도 인동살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래도 우리 아들은 엄마가 무당이니 얼마나 다행이에요. 그리고 이 인동살을 조금 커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커버해주고 이렇게 좀 보듬고 갈 수 있는 사주가 손 없는 날생입니다. 손 없는 날생은 우리 다 아시겠지만 동서남북 동서남북 두 번 볼고 90, 19, 20, 29, 30일 날 음력이에요. 태어나신 분. 이런 분들이 만약에 자식이 인동살인데 부모자가 손없날생이면 부모한테 잘해야 되겠죠. 부모가 그 기운으로 자식을 조금 어느 정도는 끌어안고 갈 수 있다. 그리고 내가 인동살인데 반려자, 뭐 남편이 됐든 아내가 됐든 손없날생이야. 그럼 무조건 발목 잡아야 돼요. 그렇게 해서 살아가실 수가 있고, 그래서 인동살인 분들이 너무 고독하고 좀 제가 생각할 땐 좀 측은한 그런 사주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내려놓고 조금 남을 위해서 희생을 하시면서 이렇게 좀 좋은 일도 많이 하시면서 이렇게 살아가시면 아무래도 업장은 다 소멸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 뭐 좀 오늘 두서가 없었어도 좀 참고해서.